저녁 연기 같은 것. 오탁번. 시는 저녁 연기 같은 것이다. 가난하지만 평화로운 마을, 초가지 굴뚝에서 피어오르는 저녁 연기가 바로 시다. 해가 지는 것도 모른 채 들에서 뛰어놀다가 기다랗게 쓰러져 있는 내 그림자에 놀라 고개를 들면 보이던 어머니의 손짓 같은 연기. 하늘로 멀리 멀리 올라가지 않고 대추나무 높이까지만 피어오르다가 저녁 때도 모르는 나를 찾아 사방으로 흩어지면서 논두렁 밭두렁을 넘어와서 어머니의 근심을 전해주던 저녁 연기. 이게 바로 시다. 저녁밥을 먹으려고 두레반 앞에 앉으면 솔가지 타는 내가 배어있는 어머니의 흰 소매에서는 아련한 저녁 연기가 인양 피어오른다.